근데 이제 XM3 같은 경우는 잔고장이 좀 없었고, 좀 토레스는 일단 내비게이션이 반년 조금 안 됐는데 두 번이나 벌써 꺼졌고요.
이 여기 디스플레이 자체가 그냥 아예 꺼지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너무 답답했는데 그게 시동을 끄고 하루가 지나니까 다시 켜졌어요. 근데 그 이후로는 꺼지진 않았는데 당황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후방캠 켜질 때도 내가 후진을 조금 하고 있을 때 3초 뒤에 나오는 느낌?
아까 라리님 얘기 듣고 좀 놀랬어요. 저는 뭐 후방캠은 전혀 그렇게 불편한 줄 못 느꼈는데
전에 주차장께 나와. 살짝 delay가 있어요.
이게 지금 안드로이드랑 그 애플 그게 연동이 안 돼 있어서 너무 불편해요.
맞아, 그거 진짜 안 돼.
그거 해준다던데 워셔액이 저기에 이제 물줄기가 생겨서
그니까. 아, 계곡이 있어요? 네. 아, 지금 시점에 토레스를 사는 건 어떻게 생각해요?
그러니까 지금은 굳이 조금 더 기다렸다가.
라리알로.
비니 할루 할루 카비니입니다. 카비니의 카터뷰를 하는 날인데요. 제가 토레스 오너잖아요. 토레스를 탄 지 2개월 정도 됐는데 2개월 동안 타면서 느낀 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저 혼자만 토레스에 대해서 얘기하기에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제 지인분 중에 같은 시기에 토레스를 출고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 함께 토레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지 언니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토레스 타신 지 얼마나 되셨죠?
거의 한 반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라리님이 사전계약 마지막 날 계약을 하셨고,
제가 첫날 한 달 만에 받은 것 같아요.
민지 언니가 그래서 빨리 받았어요. 한 달 만에. 와, 진짜 빨리 받았네.
네.
어쨌든 오너분들이 얘기를 하시는 게 제일 정확하잖아요. 주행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Go go! <laughs> 옵션이 뭐죠? 네.
사륜이랑 사이드 스토리지 빼고는 다 들어가 있어요.
네.
한 3,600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옵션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었는데 저는 쌍용은 옵션에 왜 반자율주행 그런 거 다 넣어야 되냐 이렇게 써놓으셨다고요.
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을 줄 알았는데 다 옵션이더라고요. 좀 어이가 기본 차값은 쌌는데 옵션 추가하니까 원래 이 정도였나 좀 차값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사륜도 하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못했습니다.
그러면 전에 타던 차가 뭐예요?
전에 XM3를 탔는데 솔직히 승차감은 XM3나 얘나 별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제가 뭐 운전을 잘 못해서 <laughs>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그냥 이거나 그거나 비슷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XM3 같은 경우는 잔고장이 좀 없었고, 좀 토레스는 좀 <laughs> 잔고장이
일단 잔고장 얘기는 이따가 다시 하고, 그러면 토레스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?
예뻐서 사실 디자인 때문에 선택을 한 거예요. 뭐 쌍용에 그 전에 관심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갑작스럽게 제 생일날 그 사전 예약 <laughs> 첫날이더라고요. 저희 거의 하루 만에 그냥 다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XM3는 디자인이 저 앞에는 그렇게 예쁜 건 모르겠는데 뒤에 후미 디자인이 예쁘게 나와서 그걸 나중에 알았어요. 이 차를 타고 나서. 저는 토레스는 뒤보다는 앞이 예쁘다고 생각해서.
나는 뒤에가 예쁜데? 뒤에가 그 약간 이렇게 타이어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잖아요.
그게 난 좀 예쁘더라고요.
아, 저는 이렇게 열릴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처음에 디자인만 보고는 아, 진짜 이렇게 열리려나 했는데 좀 실망 아닌 실망은 했습니다.
이제 단점을 얘기할 텐데.
일단 단점은 너무 <laughs> 슬슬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 내비게이션이 반년 조금 안 됐는데 두 번이나 벌써 꺼졌고요. 이제 그 이쑤시개를 여기 보면은 여기 홈이 있는데, 네, 이거를 눌러야 이게 리셋이 돼서 이거를 <laughs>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.
여기에. 나도 한번 꺼진 적 있었어요. 여기 디스플레이 자체가 그냥 아예 꺼지니까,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너무 답답했는데 그게 시동을 끄고 하루가 지나니까 다시 켜졌어요. 근데 그 이후로는 꺼지진 않았는데 당황스럽더라고요. 내비게이션 이 UI가 나랑 다르네.
저희 얼마 전에 업데이트 해가지고 좀 다를 거예요.
네. 이렇게 시계가 있었어요, 원래는. 저는 여기에다가 핸드폰을 거치하니까 이게 날개가 작아요. 내 핸드폰이 무게가 무거우니까 약간 자꾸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. 너무 불편해. 후방캠 괜찮아요?
별 문제는 없었는데 아까 라리님 얘기 듣고 좀 놀랐어요. 저는 뭐 후방캠은 전혀 그렇게 불편한 적 못 느꼈는데
전에 주차장께 나와. 한 0.3초 정도? 그리고 후방캠 켜질 때도 살짝 delay가 있어요. 내가 후진을 조금 하고 있을 때 3초 뒤에 나오는 느낌?
제 차는 그런 건 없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다행히. 네. 그리고 불편한 거는 이 음성인식이 집 밖에 잘 대답을 안 해줘요. 강남역 이러면은 지원되지 않는 서비스입니다 뭐 이러고,
그 귀가 본능이 있나 보다. 기소 본능이.
워셔액이 저기에 이제 물줄기가 생겨서
아, 계곡이 있어요? 네. 아.
얼어서 그런지 지금은 별로 없는데 여름에 좀 심했습니다. 아, 그 장점이 갑자기 생각났는데 이 깜빡이 소리가 너무 <laughs> 청량해요. <laughs> 예뻐, 목소리가. 이게 지금 안드로이드랑 그 애플 그게 연동이 안 돼 있어서 너무 불편해요.
맞아. 그거 진짜 안 돼.
그거 해준다던데.
그니까. 스피커 옵션 없는 거를 되게 아쉬워했네요.
아, 네, 저희는 노래를 스피커를 되게 <laughs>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스피커가 옵션이 없어요. 튜닝하고 싶은 거 뭐 있냐고 했을 때 스피커 튜닝하고 싶다고 한 거예요.
그럼 라리님 그 나중에 스피커 튜닝 한번 해주세요.
오, 진짜요?
나는 근데 이거 토레스 사운드 괜찮다고 생각했거든? 귀가 좀 예민하신가 봐요.
네, 네, 제가 귓밥이 없어서. 아, 근데 요새 진짜 토레스 너무 많이 보여서 좋긴 좋은데 이제 사람들이 제 차를 잘 안 쳐다보더라고요.
그래서 아쉬우세요?
네, 그 한 달 정도, 한두 달 정도 즐겼어요.
그리고 민지 언니는 캠핑을 좋아하시잖아요.
거의 캠핑은 토레스 차를 구입한 이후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트렁크가 넓잖아요. 짐이 많이 실리고 그 점이 되게 편한 것 같아요.
그 차박도 해보셨다면서요?
XM3랑 비교하면 좀 더 넓더라고요. 많이 끼지도 않고. 근데 원래 차박은 불편함을 감수하고 하는 거니까. 그 쌍용차만 들어갈 수 있는 캠핑장이 있어요.
헉, 진짜요?
네, 그래서 아니요, 아직 안 가봤는데 한번 같이 갈까?
가보셨어요? 같이 가요. 네네.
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
같이 가요. 제가 카페에서 그런 글을 봤더라고요. 토레스를 사고 싶은데 지금 현 시점에서 금리가 높은데 차를 사는 게 맞을까요? 라는 어떤 분이 질문 글을 올리셨더라고요. 언니는 어떻게 생각해요?
금리 생각하면 못 사는데 어떤 차를 사도 뭐 돈이 있는 사람은 그냥 일시불로 사겠죠? 금리랑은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
케바케라서 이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 지금 시점에 토레스를 사는 걸 어떻게 생각해?
진짜 토레스를 너무 사고 싶어서 막 처음부터 기다린 거면 그때 사는 게 좋은데, 지금은 굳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맞아. 나도 그 생각이야. 나도 그러니까
굳이 지금 막 무리해서 토레스를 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
물론 이 차가 장점이 많은 차기는 한데, 그리고 어차피 쌍용에서 다음 차가 나온대요. KR10? 그러니까 그 차를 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그리고 그 차는 조금 더 좋지 않을까요? <laughs> 얘보다.
좀 더 많은 좋은 기능을 넣어줬으면 하는.
네네. 그래도 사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요즘은 고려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게 있을까요?
일단 이렇게 잔고장이 많은 토레스 차지만 그래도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뭐 경제적인 여유가 된다면 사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근데 어쨌든 장점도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고려를 해서 좋은 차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자들의 토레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안녕, 안전운전 하세요.
안녕.
조떼꾸알.
조태꾸알.